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현지 시각 육 일 중재국 이집트에서 협상을 진행합니다. 우선 이스라엘 인질과 팔레스타인 수감자 교환이 집중 논의됩니다. 또 이스라엘군의 일 단계 철수선에 대한 협상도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장인 이집트로 중동 특사와 자신의 맏사위를 급파해 협상에 힘을 실었습니다. 그러면서 협상이 며칠 지속될 수 있고 잘 진행된다고 들었다며 회담 성과를 낙관했습니다.
It's a great deal for Israel. It's a great deal for the entire Arab world, Muslim world, and world.
그러나 하마스를 향해선 또 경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미국 씨엔엔 방송은 트럼프 대통령이 하마스가 가자지구 통치를 고집할 경우 완전히 소멸될 것이라며 강하게 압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루비오 미 국무부 장관도 하마스의 무장 해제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며 평화구상 이 단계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루비오 장관은 또 인질 수감자 교환과 이스라엘군의 일 단계 철수가 완료되면 하마스 무장 해제와 팔레스타인 과도정부 수립이 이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We can't have a Palestinian state that's governed by Hamas or by some terrorist organization whose stated purpose for existence is the destruction of the Jewish state.
이스라엘 인질의 가족들은 주말 동안 네타냐후 총리 관저 근처에서 협상 타결을 촉구했습니다. 튀르키예를 비롯한 전 세계 곳곳에서는 팔레스타인 지지 시위가 잇따라 열렸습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계영입니다.